안녕하십니까. JBTBC 뉴스 시작합니다. 일 년간 보이는 곳과 보이지 않는 곳을 가리지 않고 살맛나는 세상 만들기에 힘쓴 각계 인사들에게 공을 돌려주는 제십구 회 홍익대상 수상식이 열렸습니다. 백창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인 십일일 오후 세 시 경기 문화재단 다산홀에서 열린 중부 홍익대상 시상식입니다. 올해로 십구 회째를 맞이하는 중부 홍익대상은 중부일보가 공직 및 문화, 예술, 체육, 농업 등 각 분야에서 귀감이 되는 인사를 선정해 수여하는 상입니다. 이날 시상식에는 중부일보 임재율 대표, 강득구 경기도의회 의장과 임성덕 일산 경찰서장 등 각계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올해에는 총 열네 명이 홍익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특히 이 년간 백구 건의 사건을 해결한 박경민 순경과 소방 홍보 활동에 힘쓴 박순근 소방장 등은 홍익대상 수상으로 일 계급 특진됩니다.
음, 아직 얼떨떨하긴 한데 그 오늘 이 기분을 잊지 않고 경찰관이라는 직업을 자긍심을 가지고 앞으로 국민에게 좀 더 봉사하고 헌신하는 멋진 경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중부일보 임재율 대표는 이번 십구 회 홍익대상이 특별한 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저희가 십구 회째 맞이하는 홍익대상 시상식인데 오늘 시상식은 정말 너무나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날인가, 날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홍익대상을 수상한 인사들은 소속기관 인사에 반영되는 등 특전을 받게 됩니다. JBTBC 백창현입니다.
경기도와 통일부, 경기도교육청이 앞으로 다가올 통일세대의 양성에 힘쓸 것을 약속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경기도는 남경필 경기지사와 홍용표 통일부 장관, 이재정 경기도교육감이 참석한 가운데 공감 통일교육 활성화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아주대학교 율곡관에서 열린 이번 업무협약에는 경기도가 남북교류 협력기금을 이용한 교육사업 추진과 학교 통일교육 지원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또 통일부는 통일교육원 우수강사 및 교육 콘텐츠 지원과 현장 체험형 통일교육 확대 운영을 맡았습니다. 이외에도 교육청은 체험활동을 활용한 통일교육 운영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남지사는 진정한 광복은 분단의 극복과 통일이라며 경기도가 통일의 전진기지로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협약식 이후에는 경기도와 아주대가 함께하는 통일 컨퍼런스도 진행됐습니다. 컨퍼런스에서는 최영환 경기연구원 연구위원 등이 나서 남북교류 사업의 성찰 등 통일 이후의 사업에 대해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도는 각 기관 사이에 협력망을 구축하고 공무원 대상 통일교육 실시 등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전세 세입자가 있는 아파트를 사들이고 세입자가 없는 것처럼 문서를 위조해 사억여 원을 대출받은 일당이 검거됐습니다. 경기 남양주경찰서는 십일 일 사기, 공문서 위조 등 혐의로 김 씨 등 세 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 일당은 이천십삼 년부터 올해까지 전세 세입자가 거주하는 남양주 소재 아파트 두 가구를 사들이고 임대차 계약서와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 등을 위조해 집을 담보로 사억여만 원을 대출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들의 여죄를 추궁하고 있습니다. 주말 동안 전국이 흐리고 기온이 오늘보다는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따뜻한 옷으로 보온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